안녕하세요. 인생타로의 원타로입니다. 오늘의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키워드는 내적인 강인함과 직감력, 보이지 않는 영향력, 그리고 실행 능력이 되겠습니다. 이 마음을 비우면 얻어지는 것들이 많은 날이고요. 또 결과를 생각하시기보다는 내 자신을 믿고 계획을 세워서 과정에 충실하시면 좋은 결과를 얻으실 수 있는 날입니다. 이 평소보다는 내가 해야 되는 업무라든지 일이 좀 더 많고요. 또 과중해질 수도 있고, 이 생각이 많아지고 또 명확하게 답도 나오지 않는, 그래서 별다른 이유 없이 좀 불안해지고 좀 초조해질 수 있는 그런 날이기는 한데요. 내 자신을 믿고 전진을 하셔야 되는 날입니다. 또 평소에는 객관적으로나 또 팩트에 근거해서 다른 사람들의 또 조언을 바탕으로 판단을 내리는 것이 유리하지만, 오늘 같은 경우에는요, 그 객관적인 팩트와 조언을 바탕으로 하되 내 자신의 직감을 믿고 또 내 마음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셔야 되는 날입니다. 아직 일어나지도 않은 일이나 불투명한 미래 또는 어떤 일의 결과를 걱정하고 계신다면 오늘은 그런 걱정이나 감정은 좀 접어두시고요. 내 내실을 다지는 게 훨씬 좋은 하루입니다. 그리고 어떤 당장의 이익이나 심신의 편안함, 또 결과를 보려고 하기보다는 내면의 강인함과 인내심을 키워서 또 기다릴 줄도 아는 그런 지혜를 좀 키워야겠습니다. 또 다른 누군가의 강요나 권유로 내가 하고 싶지 않은 일을 하거나 판단을 내리시면 이 손해가 생기는 운이기 때문에 어떤 일의 결과를 알 수 없고 막 불안감이 좀 생기고 그러시더라도 남에게 의지를 하거나 전적으로 이제 뭐 조언을 구한다 뭐 그런 것보다는 내 직감을 믿고 움직이셔야겠습니다. 이 마음이 원하지 않는 일은 이제 그만한 이유가 있기 때문인데요. 그러니까 오늘은 조금이라도 약간 꺼름직한 것이 있다면 결정을 보류하시고 더 잘 알아보시고 하셔야겠습니다. 누군가의 진심 어린 조언은 고맙게 듣고 참고는 하시되 전적으로 타인에게 내 결정을 맡기는 우를 범하는 일이 없으시길 바랍니다. 이 말 그대로 오늘은 인생타로 여러분들에게 그분이 오시는 날이거든요. 본인 내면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시고 또 본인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내 손을 떠난 일에 대해서는 고민을 하지 않으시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제가 좀 전에 말씀을 드렸는데요. 예를 들어서 이제 면접을 보셨거나 시험이 있으셨거나 또 누군가와 만남을 가지셨다면 내가 뭘 잘했는지 또 뭘 배웠는지 아니면은 뭐가 좀 부족했었는지를 정확하게 인지를 하시고 부족한 부분이 있었다면 철저한 분석과 자아성찰을 통해서 본인이 이제 그러면 성장도 하실 수 있잖아요. 그래서 다음을 대비하는 것이 걱정이나 후회를 하시는 것보다 훨씬 미래를 위해서 바람직한 선택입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생각도 하고 고민도 많이 하고 해야 되지만 내가 고민을 해서 해결할 일이 아니라면 그거는 걱정을 하고 있는 것일 뿐이거든요. 그러니까 오늘은 또 프리랜서나 사업을 하고 계신 분들도 과거나 또 지금 현재의 문제와 어려움을 잘 분석을 하셔서 대비를 하시는 것이 좋겠는데요. 이 돈을 들이지 않고 뭔가 새로움을 더할 수 있는 아이디어를 생각해 보셔서 좀 적용을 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러니까 내 자신을 알리는 것도 아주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내 자신을 가치 있게 알리는 방법을 강구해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그러니까 지금 당장이 아니더라도 이런 내공이 쌓이고 쌓이면 내 자신에 대해서 내가 더 잘 알게 되겠죠. 또 그러다 보면은 자신감도 그만큼 높아질 거거든요. 그러니까 내 자신의 어떤 내면적인 성찰과 성장을 거치지 않으면 내 스스로가 내 자신에 대해서 자신감이 부족해지죠. 그러다 보면 다른 사람들이 이렇게 봐도 저 사람 뭔가 좀 신뢰감이 떨어진다, 사람이 좀 불안불안하네, 이렇게 보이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마인드 컨트롤이 어느 때보다도 중요한 하루입니다. 그러니까 일어나셔서 잠들기 전까지 긍정적이고 희망적인 말들을 본인에게 들려주시길 바랍니다. 그게 도화선이 돼서 본인도 모르는 사이에 그 말들처럼 변해가고 있는 본인을 발견하실 수 있을 겁니다. 다시 한번 걱정과 고민을 하지 않고 인생을 살아갈 수는 없습니다만 이미 내 손을 떠나버린 그런 일에 대해서 내가 어떻게 영향을 미칠 수가 없는 상황이잖아요. 그 결과를 초조함과 막 불안함과 이렇게 기다리는 것보다 내가 좀 더 성숙하고 다음 레벨로 올라가기 위해서 무엇을 해야 되는지 리스트를 작성하고 실천에 옮기시는 게 더 현명한 날이 되겠습니다. 이 뭔가를 해서 기대했던 결과가 나오지 않더라도 전혀 실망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건 그냥 다음 단계로 가는 하나의 여정일 뿐이거든요. 그러니까 저도 맨날 합격만 하다가 처음에 이제 불합격 통지를 받았을 때는 헉, 내가 왜 떨어졌을까 막 이러면서 하늘이 무너지고 눈물도 나고 했지만 나중에는 이렇게 그래? 이러고 너무 담담해져서 이제 떨어지고 나서도 막 친구들하고 수다 떨면서 막 박장대소하고 네가 그렇지 뭐 이러면서 이제 그래 우리 뭐 맛있는 거나 먹으러 가자 뭐 이랬던 <laughs> 기억이 있는데요.
그리고 이제 지나와서 보니까 그런 실패와 좌절들이 저를 더 단단하고 또 다른 사람들의 아픔이나 어려움도 이해할 수 있는 그런 사람으로 거듭나게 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일어나는 일들은 실패든 성공이든 미래에 내 삶의 걸음이 되는 날이니까요. 낭비하지 않고 또 두려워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운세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오늘은 내 자신을 믿고 행동하는 하루입니다. 처음에는 이렇게 뭐가 좀 어떻게 돌아가는지 잘 모를 수도 있어요. 그런데 내가 내 자리에서 그냥 맡은 일에 최선을 다하고 두 번, 세 번 체크해서 실수를 하지 않는다면 결과는 본인에게 유리하게 흘러가겠습니다. 그러니까 마음을 비우고 생각을 비우는 일이 이렇게 쉽지만은 않거든요. 그렇지만 오늘은 자아성찰을 통해서 한층 성숙되고 성장된 자아로서 또 내 자신과 내 현재 상황, 그리고 넓게는 세상을 좀 더 객관적으로 보고 또 옳고 그름도 판단할 수 있는 하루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위치 변동이나 이동을 하실 수도 있는 운인데요. 당장의 이익이나 편안함보다는 좀 장기적으로 본인이 발전할 수 있는 방향으로 이동이나 결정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내면에 집중하는 하루라고 해서 뭔가를 실행에 옮기지 않거나 실천을 하지 말라는 말은 아니니까 오해하지 마시고요. 그러니까 얘도 표현을 해야 얘라고 한 어느 현자의 말이 떠오릅니다. 사실 내가 마음으로만 고마워하고 있으면 상대방은 전혀 알 수가 없죠. 그래서 직접 고맙다고 하는 것이 애둘러 행동하는 것보다 훨씬 더 효과적인 날이 되겠습니다. 내 스스로 생각하고 결정하는 하루긴 한데요. 그러니까 귀인의 도움도 있습니다. 직장이나 뭐 학교, 뭐 사업적인 부분에서도 조언이나 도움을 받으실 수 있는 운이니까요. 도움이 필요하시면 생각나는 분들이 있잖아요. 뭐 옛날 직장 상사시라든지 뭐 꼴도 보기 싫을 수도 있지만 또 가족이라든가 또 친구 부모님이라든가 뭐 단골 손님께도 좀 신중하게 한번 상담을 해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뭐 그분들의 결정이나 권유에 다 따르라는 그런 얘기가 아니라 잘 참고를 하셔서 본인이 원하는 방향으로 일을 추진해 보시길 바랍니다. 인생타로 가족 여러분, 내 자신이 얼마나 강한 사람인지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모든 일은 내 마음에서 출발한다는 거 기억하시고 용기와 희망도 잃지 마시고요. 그리고 이 세상에는 한 길만 있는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예전 같지 않게 내가 10년, 20년, 뭐 30년 뒤에 무슨 일을 하고 있을지는 정말 아무도 알 수가 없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제 또 일화가 하나 생각이 나는데요. 그러니까 아주 예전에, 그러니까 제가 마지막 임원 면접에서 갑자기 5년 뒤에 내 자신의 모습에 대해서 뭐라고 있을지 한번 얘기를 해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순간적으로 머리가 하얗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10년 뒤에 뭘 할지, 20년 뒤에 뭘 할지, 30년 뒤에 나 막 여기 가서 막 신나게 놀고 돈 펑펑 쓰면서 살고 이런 생각은 해봤지만 사실 정말 실질적으로 5년 뒤에 내가 뭘 할지는 생각을 해본 적이 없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냥 마음에서 나오는 대로, 입에서 나오는 대로 그냥 말을 했죠. 그러니까 내일 당장 정말 무슨 일이 일어날지도 모르는 게 인생이기 때문에 그냥 오늘 하루를 그냥 사는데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근데 이제 그냥 거기서 말을 끝내려고 하니까 그분들 얼굴을 보니까 굉장히 갑분싸가 될 것 같은 분위기인 거예요. 그래서 이제 어떡하지? 그래서 5년 뒤에도 지금처럼 열심히 살면서 제 자신을 꾸준하게 개발하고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물론 이제 그게 별로 좋은 답변도 아니었겠지만 그 생각은 지금도 변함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하고 있는 일이 잘 되지 않고 행복하지 않다면 왜 그런지를 철저하게 분석을 하셔서 그러니까 본인이 행복하실 수 있는 그런 길을 찾으시길 바랍니다. 이 직업에는 귀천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오죽하면은 뭐 개같이 벌어서 정승처럼 쓴다는 그런 말도 우리가 하잖아요, 가끔씩. 그래서 불과 10년 전만 하더라도 디지털 노마드라는 말은 우리에게 굉장히 생소한 말이었습니다. 이제는 정말 영혼이 안정되고 행복할 수 있는 그런 직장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그러니까 무슨 일을 하든 내가 즐겁고 행복해야 된다는 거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두 가지 직업을 뭐 세 가지, 네 가지 직업을 가질 수도 있고, 그렇지만은 내 자신이 강하게 똑바로 서 있다면 그 어떤 위기가 와도 문제가 없다는 것이죠. 위기를 기회로 삼아 보시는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뵐게요. 고맙습니다.